이번 영상에서 저는 이 투명한 장식장에 어떻게 제 슈퍼카 레고들을 전시했는지 보여드릴게요. 저는 꾸삐고 레고를 십 년 넘게 수집하면서 유튜브를 하고 있어요. 이 레고 슈퍼카 장식장은 제가 가장 최근에 만든 투명한 장식장들 중 하나입니다. 이 장난감 회사 레고에서는 대형 슈퍼카 레고들을 이 년에 하나씩 출시해주고 있어요. 이천십육 년 포르쉐 구일일 지티쓰리를 시작으로 이천십팔 년에 부가티 하이퍼카 시론을, 이천이십 년 람보르기니 하이퍼카 시안을, 이천이십이 년 페라리 하이퍼카 데이토나 에스피쓰리를, 이천이십사 년 올해엔 맥라렌 피원이 출시됐어요. 저는 이천십삼 년부터 레고를 꾸준히 수집해왔는데 이 아끼는 슈퍼카 레고들은 부피가 크다 보니까 다 만들어 놓고 놀 데가 없었어요. 그게 항상 고민이었거든요. 어찌저찌 대형 레고 장식장을 만들어서 전시는 해놨었는데 이게 또 레고를 계속 사서 만들기만 하다 보니까 더 최신 레고들로 꾸려지게 되더라고요. 이 년에 한 번씩 나오는 이 슈퍼카 레고들은 자동으로 쫓겨나게 됐어요. 어, 꾸삐님 그러면 그냥 그거 다 팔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또 팔기 쉽지 않아요. 얘네는 앞으로도 이 년 주기로 계속 나올 건데 도중에 팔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이 년에 하나씩만 사면 되는 거라 크게 부담도 없고요. 쫓겨난 이 슈퍼카 레고들은 어떻게 해야 될지 막 찾아봤거든요. 뭐 이케아 같은 데서 벽선반 사서 진열하시는 분도 있고 막 아크릴 케이스 맞춰서 전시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니, 심지어 요즘엔 이 전용 액자가 중국에서 또 나오더라고요. 멋지긴 한데 정식 로고를 달고 나오는 건 아닌 것 같아 보였어요. 그래서 안 되겠다, 이 슈퍼카만 들어갈 수 있는 장식장을 한번 만들어 보자 라고 하면서 프로젝트를 시작했어요. 앞으로 이 년 주기로 나올 이 슈퍼카들만 딱 들어갈 수 있는 장식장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슈퍼카 라이트에 불도 딱 들어올 수 있게 해주고 싶었고요. 더 나아가서 제가 어떤 생각까지 했냐면요, 장식장 버튼 딱 누르면 그 차량의 엔진 소리 나는 것까지 제가 생각을 했었거든요. 하, 근데 이것까지 실현시키기에는 조금 더 시간이 걸려 보였어요. 처음엔 쉽지 않았어요. 제가 최근에 신발에 관심이 많아서 찾아보던 도중 이런 신발 장식장을 봤거든요. 정확히 말하면 장식장의 개념보단 전시 케이스 같은 느낌이죠. 제 슈퍼카들도 이렇게 전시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야, 신발도 이렇게 예쁘게 전시할 수 있는데 슈퍼카 레고라고 못할까? 이 레고는 실제 차를 일로 봤을 때 여덟 배 축소시켜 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 대 팔 스케일이라는 거죠. 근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 장식장 폭이 커요. 그래서 이 장식장에 슈퍼카를 신발들처럼 딱 넣으면 보세요. 이 뒤쪽에 공간이 너무 많이 남아요. 이 공간 없이 타이트하게 딱 만들고 싶었던 거죠. 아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일 년 전에 레고 장식장 업체랑 콜라보해서 나온 장식장이 있거든요. 꾸삐 전용 레고 장식장을 개발했었어요. 지금도 삼 개월 주기로 구매하실 분들만 따로 모집해서 만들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같은 장식장 업체에 문의를 했어요. 가능하대요. 어, 사장님, 레고 안에 엘이디도 들어올 수 있게 가능할까요? 그건 또 안 된대요. 알리 같은 데 보면 엘이디 키트를 파는데 그거 사서 끼우면 된대요. 그때부터 이제 막 레고에 넣을 엘이디 키트들을 다 알아봤던 거죠. 그러면서 뭐 알리발도 사보고 싱가포르 업체 것도 사보고 호주 업체 것도 사보고 하다가 발견한 게 이제 이 라이트 마이 브릭스 제품인 거죠. 아, 이게 답은 아니에요. 이 빛나는 그 광원의 질감을 광질이라고 하는데 이 광질이 가장 제 취향이었을 뿐인 거죠. 그래서 지금 저희 쇼핑몰에서도 판매하고 있어요. 그렇게 또 이 업체에서 슈퍼카 엘이디들을 막 종류별로 샀어요. 아, 실제로 이거 종류별로 제가 다 구매한 거예요. 엘이디. 설치를 딱 하니까 와, 실제로 최근에 벼룩시장 오신 분들은 보셨을 거예요. 이게 영상에서는 잘 안 나오는데 이 슈퍼카들의 웅장함이 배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또 여기서 문제가 생겨요. 이 엘이디는 유에스비로 구동이 되거든요. 이런 핸드폰 충전기 어댑터나 컴퓨터 본체 유에스비 포트에 꼽아놔야 된단 말이에요. 이걸 어떻게 장식장에 계속 들어오게 해놓지? 라는 고민에 빠지게 됐어요. 어, 꾸삐님 그거 건전지 넣어서 하는 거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데 건전지가 다 떨어지면요? 그거 계속 갈아 끼워줘야 될까요? 저라면 <laughs> 그렇게까지 부지런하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장식장 사장님 찾아갔어요. 사장님, 장식장 안으로 콘센트 들어오게 해주실 수 없나요? 그랬더니 요런 걸 또 보여주시더라고요. 어, 꾸삐님 그거 감전되는 거 아니에요? 그 장식장 안에 전류가 흐르는 라인이 있는데, 아, 손으로 만져도 실제로 아무렇지도 않아요. 아주 미세한 전류가 흘러서 안 느껴지거든요. 요 라인에 딱 갖다 대기만 하면 착 붙더라고요. 요게 장식장 내부 엘이디 전류가 착 흐르는 길에 전류를 유에스비 포트로 바꿔주는 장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 이거다. 야, 진짜 세상 많이 좋아졌다. 별게 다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했던 거, 장식장의 투명도. 왜 백화점 명품관 가보시면 유리 진열장 안에 이렇게 명품들 전시되어 있거든요. 그 유리가 일반 유리랑은 다른 유리더라고요. 저는 그걸 일 년 전에 처음 알았거든요. 어쩐지 하, 비싸 보이더라고요. 그냥 명품이라 비싸 보이는 건가? 저 결혼할 때 결혼 반지 보러 막 돌아다녔었거든요. 이게 백유리라는 유리인데 유리에서 규소를 빼는 작업이 한 번 더 들어가서 더 투명해진 유리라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인테리어에서도 많이 쓰이고 있대요. 근데 문제가 이 백유리는 가격도 일반 유리보다 비싸고 찾는 사람도 많이 없어요. 그래서 사장님이 힘들다고 하셨거든요. 이거다. 사장님, 제가 장식장 구매하실 분들 모아오면은 이 유리로 만들어 주실 수 있나요? 해서 진행하고 있는 게 이제 삼 개월 주기로 한 번씩만 열리는 백유리 장식장 공동구매인 거죠. 아무튼 이 또 슈퍼카 레고 장식장이 투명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 장식장도 백유리로 만들었어요. 불행 중 다행인 건 최근에 진행했던 사 차 백유리 장식장 공동구매 때 제 장식장도 포함시켜서 이렇게 나올 수 있게 된 거죠. 실제로 보면 그 투명도가 확실히 일반 유리랑 다르더라고요. 그렇게 제 고집이 들어간 슈퍼카 레고 장식장이 도착했고 벼룩시장에서 처음 전시됐던 거예요. 가로가 칠백, 폭이 사백오십, 높이가 천구백오십이에요. 선반은 총 일곱 장 들어가고 선반 하나하나에 엘이디 바가 들어가 있어요. 요 왼쪽 하단을 클릭하시면은 바로 장식장에 대한 정보를 보실 수 있으니까 여기를 클릭해주세요. 가격도 동네 장식장 업체랑 잘 비교해 보시고요. 제가 사장님 최대한 설득해서 받은 가격이라 다른 업체랑 차이가 좀 날 수 있어요. 그래도 제가 운영하는 하비넷에서 구매하시면 최대한 신경 써서 만들어서 보내드릴게요. 그냥 딱 팔고 나면 끝이다가 아니라 구매하시고도 혹시나 무슨 일 생기면 잘 케어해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꾸삐 바보 네이버 카페 레고 장식장 게시판에서 편하게 물어봐주세요. 뭐 예를 들어 장식장에 뭐 넣으면 좋을지, 이 레고는 들어가는지 궁금하시잖아요. 안 사도 되니까 그냥 편하게 물어봐주세요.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는 모두 답변 드릴게요. 믿기 힘들겠지만 제 애정으로 만들어진 이 투명 장식장이 슈퍼카 레고의 가치를 열 배는 높여줄 거예요. 힘들 때 드림카를 쳐다보는 것만큼 확실한 동기부여가 있을까요? 더 디테일한 레고를 보시고 싶으시면 여기를 클릭해주세요. 여기 여기 여기를 클릭해주세요. 클릭 클릭.